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제 오랜만에 이차전지 섹터가 전반적으로 강했는데 사실 오늘이 시작이 아닙니다. 이미 하루 이틀 전부터 이차전지 섹터의 주요 종목들이 움직임이 전반적으로 좋았거든요. 자, 엘지엔솔도 보시면 시월달 들어서면서부터 주가 움직임이 그래도 좀 꼼지락꼼지락 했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어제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이수스페셜티케미칼도 보시면은 시월 들어서 계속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일단 여러분들 요거 좀 집중해서 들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이차전지 섹터가 지금 시장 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매우 중요한 역할이 엄청난 변곡점을 나타낼 겁니다. 그러니까 이차전지로 이 변곡점에 대한 키포인트를 잡아내는 그 굉장한 핵심 키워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꼭 좀 인지하시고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들을 차근차근 잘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을 비롯해서 이차전지 주요 종목들, 뭐 종목은 많잖아요 여러분들. 이차전지 지금부터 매우 강하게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심지어 몇몇 이차전지 종목들은요 바닥에서부터 많으면 세네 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바이오 같은 종목들 보시면 신고가 한참 막 넘어가는 종목들 많았잖아요. 로봇도 마찬가지였고요. 더군다나 이런 종목들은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대놓고 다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이지 않습니까? 제약바이오가 없는 분들은 일동제약, 삼천당제약 이런 종목들 말씀을 드렸는데 다 신고가 찍고 내려온 종목들이고요. 아직 못 간 거 요거 있습니다. 얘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서 애매하게 됐네요. 어쨌든 제약바이오 전체 짚어드린 것 중에 대부분이 좋은 움직임 나타나고 있고, 로봇도 보시면 클로봇, 하이젠 알앤엠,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 짚어드렸죠. 하이젠 알앤엠 같은 경우에는 계속 신고가 가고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오늘 윗꼬리를 좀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을 영상에서도 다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머티, 이차전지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까지 꼭 보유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구월 이십이일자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주를 마지막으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주반도체, 퀄리타스 반도체, 그쵸? 그래서 이 반도체 두 종목, 오늘 제주반도체는 익절을 했고 요때쯤 언급을 드렸죠. 구월 이십이일이었잖아요. 여기 보시면 구월 이십이일이 딱 여기입니다. 그쵸? 구월 이십이일 요 날인데 중간에 이렇게 눌림목 나타나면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했고 바로 급등 나왔죠. 오늘 또 익절을 잘 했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구월 이십이일 기준 요런 날이죠. 이십이, 이십삼 요런 날인데 약간의 눌림목 만들어주고 바로 급등. 그래서 또 수익을 잘 챙기고 있죠. 거기다가 레인보우의 이수 스페셜까지 요거 이제 조만간 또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종목까지 다 짚어드리는 전문가다. 꼭 좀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차전지를 지금부터 더 좋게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 매크로가 주식 투자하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꼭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 내에 돈이 굉장히 많이 풀리고 있는데 한국뿐만 아니라 뭐 미국, 유럽까지, 일본까지도 싹 다 전 세계가 지금 같은 정책 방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라는 거는 시장에 그만큼 돈이 많이 풀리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현금을 들고 있으면 전부 다 똥값이 되고 쓰레기가 되지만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면 자산 시세는 정말 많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도 올라가, 달러도 올라가, 비트코인 올라가, 이더리움 올라가, 주식 올라가. 그렇죠? 원래는 안전자산이 올라가면 위험자산이 빠지고 위험자산이 올라가면 안전자산이 빠지는 상반되는 움직임들이 보통 나타나죠. 달러가 급등하면 주식시장 빠지고 외국인들 수급 빠지는데 달러가 올라가는데도 외국인은 하루에 수조 원대를 삼성전자를 매수를 하고 있다고요. 이런 모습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것들이 합리적으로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바로 유동성 그리고 매크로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참고로 유동성 장세에서는 한국 시장 기준으로 했을 때 바이오가 무조건 one pick입니다. 바이오가 가장 많이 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약바이오 종목들 소개를 많이 해드리면서 급등으로 수익을 정말 많이 챙겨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로봇, 또 그 다음으로는 이차전지입니다. 이게 뭐 사실 순서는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얘네들이 주인공이다라는 거예요. 반도체도 물론 해당이 됩니다만 보통 불황일 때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불황일 때 돈을 푸니까 그렇게 만들어진 풍부한 유동성이 결국에 경기를 끌어올리는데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다 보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경기 민감 섹터잖아요. 그러니까는 반도체도 유동성 장세에서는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바이오, 로봇, 이차전지 플러스 반도체까지. 그래서 호황일 때 유동성이 풀리면 반도체가 일 순위로 올라가는데 불황일 때 유동성이 풀리면 후순위로 가요. 그래서 지금 뭐예요? 에이아이 때문에 호황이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반도체가 먼저 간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제 바이오, 로봇, 이차전지. 그래서 제가 피피티 딱 띄워놓고 여러분들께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 안에서만 놀면 된다. 반도체, 특히 삼성 value chain, 그 다음에 바이오, 신고가 많이 넘어가야 된다라고 보는 게 맞다. 그 다음에 로봇, 이차전지까지. 그쵸? 이렇게 다 짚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반도체가 다소 과하게 좀 올라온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약간의 또 정책발로 움직인 부분들도 있고 조금 시장 대비해서 과하게 올라온 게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실적 발표, 이 실발을 실적 발표라고 하는데 실적 발표 오늘 삼성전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삼성전자의 플러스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어닝 서프라이즈는 여러분들 굉장히 큰 실적입니다. 이 초대형주가 이십 퍼센트나 어닝 서프라이즈다? 이거 정말 파격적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미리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거는 뭐가 나타나느냐? Sell on이 나타날 확률이 높죠. 왜? 어느 정도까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거다라는 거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호황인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기대치보다는 더 잘 나올 것은 맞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가 미리 올라온 게 없지 않아 있죠. 그렇다 보니까 sell on이 나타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실적 발표할 때마다 왜 호실적이 나왔는데 빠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런 상황 때문에 그렇다라는 걸 일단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반도체를 팔아가지고 우리나라 시장을 떠나느냐? 그게 아니죠. 반도체를 팔고서 다른 걸 사요. 그러니까 돈이 나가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들어오면 더 들어왔죠. 그러면 반도체 sell on이 이 돈이 어디로 가느냐라는 거죠. 그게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엘지 엔솔이 싹 다 흡수하고 있었다. 이차 전지로 그 돈이 넘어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유동성 베이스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유동성 베이스로 움직이는 섹터 내에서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이오, 로봇, 이차전지, 반도체. 근데 반도체 많이 갔죠? 바이오 갔죠? 로봇도 갔습니다. 그럼 못 간 거 뭐예요? 이차전지. 그렇죠? 그래서 못 간 섹터로는 지금 뭐가 있다? 이차전지가 남아있다. 그리고 어제 중국 리튬 배터리 수출 통제 관련된 이슈가 있었죠? 그러면 이제 중국으로부터 반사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 중국이 어쨌든 배터리 시장은 일 등이에요. 그럼 이 등은 어디야? 한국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중국 리튬에 대한 배터리 수출 통제라는 거는 우리나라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국내 이차전지 섹터는 호재로 인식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호재가 있다라는 명분과 말씀드린 유동성이 맞물려가지고 어떻게 되겠어요? 반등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이차전지 섹터가 지금 이 두 가지의 이유가 맞물리면서 반등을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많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두세 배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 엄청 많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리튬 배터리 수출 통제 이슈는요, 차순위에 대해서 선택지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요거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차전지 섹터가 고점 대비 아직도 많이 빠져있는 종목들이 정말 많죠. 뭐 삼성 에스디아이만 놓고 보시더라도 최고점 대비해서 칠십이 퍼센트나 지금도 빠져있는 가격대인데, 이렇게 해서 지금 몇 년을 고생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야. 최근에는 이렇게 많이 올라왔지만 이거 지금 수익 다 긁어먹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왜? 과거 구만 육천팔백 원 이때 꼭대기에 사신 분들 많고, 물을 좀 탔더니 그래도 여전히 팔만 원 중후반대, 그러고 나서 잠깐 올라와서 가나 싶었는데 다 토해냈죠. 그래서 또 일 년을 기다렸거든요. 근데 일 년을 기다려서 이제 본전 왔으니까 벌써 세 번째잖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징글징글하다. 더 이상 못 들고 가겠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를 다 갖다 팔아치운 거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물려 있었다. 뭐 계좌의 마이너스가 몇 프로다, 내 손실이 몇 프로다, 내 매수가가 얼마다는 여러분들의 개인 사정인 거예요. 근데 개인 사정에다가만 초점을 둬가지고 투자를 하니까 정작 지금 이 대세 사이클에 대해서는 수익을 못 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 판 분들은 너무 잘한 거고, 삼성전자 십만 원 훌쩍 넘어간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지금 제가 삼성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 유동성 장세에서 심지어 이때는 끝자락이었죠. 금리를 곧 잠그기 직전이었어요. 금리를 앞에서부터 풀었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뭐라 말씀드렸어요? 불황일 때 유동성을 풀면은 가장 늦박을 탄다고. 근데 호황일 때 유동성을 풀면 가장 먼저 움직인다고. 그러니까는 같은 구만 원대 시세일지라도 이천이십일 년과 지금 현재는 너무 달라요. 이때는 심지어 value적으로 놓고 봤을 때 피비알도 최대 이 점 일 배까지 올라갔었어요. 많이 높죠? 지금 많이 올라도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배수 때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value도 저렴해. 이때는 유동성의 끝자락이야. 근데 지금은 유동성의 시작이야. 이때는 불황이었던 걸 끌어올렸지 지금은 호황인 거예요. 완전 성격이 다르죠? 이런 부분들을 잘 기억하셔야 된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십만 원 넘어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그 관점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물려있다가 올라오니까 그냥 본전이니까 달아나고 도망가자, 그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얼마에 물려있고 얼마를 사놨고, 물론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계산은 하시는 게 맞는데, 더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주식이 바닥에서부터 고개를 들려고 하는데 내가 오래 버텼다, 몇 년을 기다려서 본전 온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지금부터 얼마까지 갈 수 있느냐, 그리고 올라오는 이유가 뭐고 이 내용이 언제까지 유효할 수 있느냐, 그냥 지금부터 상승 여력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 현재 매크로 환경과 시장 환경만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이차 전지 섹터는 이제 진짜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또 하나 팁을 드리면, 저는 이차 전지의 배터리가 어떻고요, 수주가 어떻고요, capa가 어떻고요, 앞으로 뭐 capex는 어느 정도 들어가고요, 이브이 에비타는 어느 정도 나오는데 value가 어떻고요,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그거는요, 성숙된 시장, 성숙된 산업 내에서 가치주를 평가하는 기준인 거지, 이차 전지는 아직까지 성장주의 베이스입니다. 그죠? 그러면 성장주를 평가하고 성장주를 계산하는 방식과 가치주를 계산하는 방식은 달라요. 그래서 금리 인하로 인해서 유동성 시장에서 많이 올라가는 주식들, 바이오, 이차 전지, 로봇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들은 뭐예요? 다 성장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치주는 지금 당장 나타내고 있는 실적을 계산해서 뜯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만, 유동성으로 밀어붙이는 금리 인하 베이스에서의 성장주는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되느냐, 유동성이 언제까지 풀리느냐, 유동성이 언제 잠기느냐를 봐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차 전지 뭐 이것 때문에 안 돼요, 캐즘 안 끝났어요, 전기차 안 팔려요, 이런 소리 하는 영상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영상들이다. 그렇게 올라가는 게 이차 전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차 전지를 고점 대비 물려있는 것 때문에 이래서 힘들어요, 본전은 올까요, 뭐 여러 가지 계산을 할 텐데, 오히려 지금 이차 전지가 완전 전고점은 당연히 못 넘어가겠지만 이거는 못 넘어가는데 어느 정도 꽤 괜찮은 회복을 보일 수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추가 매수에서 평단을 낮춰서 탈출을 하면 되잖아요. 굳이 손절할 이유가 없어요, 지금은. 이제 이차전지가 주인공인데 왜 손절을 합니까? 그러니까는 평단을 오히려 낮추고 비중을 좀 실어도 되는 상황이 와버렸는데, 그럴 거면 계산을 똑바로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 계산을 대부분 잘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계산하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동성 베이스로 그냥 시장 이론 그 자체를 이해하고 시장 이론에 맞게끔 계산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value 따지고 이런 거 따지지 마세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유동성만 놓고 보시면 되고 그 유동성은 이제 시작한다라는 걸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차 전지 섹터가 다 같이 강하면요, 어디까지 움직이냐면 전고체, 특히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이 따라갑니다. 그리고 정말 이차 전지가 강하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거는요, 폐배터리 쪽에 있죠. 리사이클링. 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쪽도 급등합니다. 그래서 얘네들까지 강하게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는 이차 전지 섹터 자체가 진짜 세구나라고 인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구조를 같이 통틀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영상에서 대놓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대략적으로 한 오만 이천 원 선 넘으면 육만 오천 원까지는 스트레이트로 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 전고점 박스권 돌파가 임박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긍정적인 시각 유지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수급도 양호하게 좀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이차 전지로 돈이 넘어오고 있다라는 거, 아직 뭐 많이 넘어오진 않아요. 근데 이 정도면 충분히 연장선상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정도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도 뭔가 좀 어렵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좀 사는 가격, 팔아야 되는 가격만 좀 알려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 분들께는 제가 이런 식으로 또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제닉스 로보틱스 오늘 또 아침에 개장 전에 무료로 추천을 드린 종목인데 이차전지 섹터의 수급이 좀 인상적이다. 이차전지로 수급이 넘어갈 가능성을 염두하셔라 하면서 이렇게 해서 미보유자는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을 오만 원 이하에서 필히 매수해두세요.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식으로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시월 십사일 이제 오늘인데 아침 여덟 시 오십육 분입니다. 하이젠 알앤엠을 제가 지난 금요일에 추천을 드리고 아직 한 주도 안 팔고 있는데 이거를 매수를 못했거나 로봇주가 없으면 제닉스 로보틱스 만 삼천오백 원 부근에 매수가 가능하다. 변동성이 큰데 단타 관점이고 장 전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매수가 체결되면은 십 퍼센트 정도만 목표로 해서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시고 익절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보시면은 제닉스 로보틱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장 중에 무려 십구 퍼센트까지 엄청난 급등을 보였습니다. 이게 또 시장가로 긁어가지고 뛰어탈 수 있는 그 조건이 있거든요. 시가 갭상승 삼에서 오 퍼센트대 예상 체결량 십만 주 이상인 종목들 제 교육자료 받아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조건이 오늘 딱 맞아 떨어지면서 로봇주 강세 흐름 나타났고 유동성 베이스 확인됐고 그래서 본장 개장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시장가 긁어 사셔라. 그래서 십 퍼센트 바로 짧게 한 시간 만에 수익 내고 나왔죠. 자, 소소하긴 하지만 저도 오늘 같이 또 매매를 한 종목 중에 하나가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월달 들어서는 이제 처음 매매를 하게 됐네요. 그래서 제닉스 로보틱스 단타 관점으로 천오백 주 정도 매매를 해서 이백이십만 원 가까이 이렇게 한 시간 만에 수익을 또 냈습니다.
자, 이렇게 김 대표는 제가 매매한 내역이 있으면, 매매를 뭐 매일 하진 않지만 매매한 내역이 있으면 제 계좌까지 다 까서 이렇게 또 직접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방송에서 대놓고 종목도 다 드리고 있고 정리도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좋은 콘텐츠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현실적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서 다시 필터링을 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영상 하나에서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고정 댓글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머니코드 무료 종목 패키지 신청이라 그래가지고 링크를 제가 걸어놨는데 똑같은 링크거든요. 요걸 휴대폰으로 클릭하시면 화면이 이렇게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들. 전송 버튼만 딱 누르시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제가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하루에 한두 개밖에 안 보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서 요 정도의 내용만 내가 좀 따라할 수 있다, 요거 뭐 사라, 어떻게 해라, 요 정도 내용만 참고하고 따라할 수 있다 싶으시면 여러분들도 수익 많이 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익 많이 내시고 돈 많이 버시면 정규반에도 한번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일단 실력과 인사이트를 모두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검증을 다 한 뒤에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영업행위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대신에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되고, 참고로 단타 종목들은 김 대표가 직접 사고 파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거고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단타는 리딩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단타 치는 종목들, 김 대표가 직접 사고 파는 종목들은 이렇게 저 이거 삽니다 하고 그냥 공유만 받아보시는 거기 때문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꽤나 재미를 좀 보실 겁니다. 그렇게 한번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잘 좀 참고해 주시고, 팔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이렇게 계좌를 오픈해드리기 시작했잖아요. 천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몇 종목 매매를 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익절 금액만 벌써 사천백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물론 뭐 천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도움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은 한번 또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이렇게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꼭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휴대폰으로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터치 한번 하시고 전송 버튼 터치 한번 하시고 이 초면 끝나요. 뻥 안 치고. 아시겠죠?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차 전지도 꾸준하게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긍정적인 시각 계속 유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